아르고나인에서 도전 아이큐 테스트 불가사의 퍼즐 이 편이 나왔습니다. 이 편은 알렉산드리아의 등대라는 부제로 설명이 되고 있는데요. 일 편에 이어서 음, 우리의 주인공 한바닥과 두자리가 등장합니다. 마지막에 두자리가 이렇게 적에게 붙잡혀가서 다시 한바닥이 퍼즐을 풀면서 두자리를 구하는 설정인데요. 어, 일 편과 같이 앞부분에는 이렇게 퍼즐의 설명이 쭉 나와 있습니다. 어려운 퍼즐들이기 때문에 퍼즐을 풀기 전에 혹은 풀다가 앞부분에서 이렇게 퍼즐에 대한 설명을 읽어보는 것이 좋겠죠? 네, 앞부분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네, 일 장 알렉산드리아의 파로스 등대 모험을 떠납니다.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어려운 퍼즐들이 등장하는데요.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, 어, 풀기 어렵다면 부모님과 함께 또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풀어보면 참 좋습니다. 퍼즐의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죠. 그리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매직아이가 등장하는데요. 여러분이 직접 중간중간 쉬면서 네, 매직아이를 풀어볼 수 있어요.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퍼즐을 풀면서도 아이들이 지루하지 않고요. 이런 수상한 미로는 굉장히 어렵겠죠. 한 번씩 풀어보면서 네, 도착되었으면 그때 성취감도 맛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퍼즐을 다 풀고 나면 마지막 부분에는 정답들이 있습니다. 한번 다 풀어보고 다 맞춰보고 네, 처음부터 끝까지 다 풀고 나면 퍼즐의 고수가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그만큼 어, 재미있고 어려운 퍼즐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가족들과 함께 즐겨보세요.